마태복음 6장 12절 주제 말씀이고, 주기도문 다섯 번째 하다가 지난주 다 못했잖아요. 그래서 다섯 번째, 두 번째 오늘 계속해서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네. 그래서 지난주에 얘기할 때 여기서 죄라고 얘기하는 것, 중국어나 영어에서는 빚이라고 써 있습니다. 빚. 네. 그래서 개념을 보면 우리에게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사실은 우리 빚진 자잖아요. 이렇게 왜 빚진 자냐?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의 값을 다 이제 해결해 주셨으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빚진 자라고 지난주에 얘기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빚을 다 갚아준 것 같이 다른 사람의 빚도 우리가 갚아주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지난주에 이렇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죠? 그럼 사실 이 빚의 그 개념 속에는 죄라는 개념도 같이 있는데, 한국에서는 이 죄라는 개념을 더 크게 해가지고 이 주기도문에는 이렇게 우리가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이렇게 이제 얘기하고 있고요. 뭐 원어적으로 이렇게 보면 우리에게 그 빚진 사람을 용서해 준 것처럼, 이렇게 탕감해 준 것처럼 우리의 죄를 탕감해 주십시오. 우리의 빚을 탕감해 주십시오. 이 구약 시대에는 이것이 굉장히 생명하고 이렇게 연관된 일이고, 이것 때문에 압제받고 힘든 사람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은 유대인끼리는 잘하는데 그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한테는 이 돈을 통해 가지고 부를 취득하거든요. 지금도 그렇고 이 유대인이 바뀌지 않은 부분이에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사실 경제적으로 이렇게 세계적인 경제를 이렇게 딱 잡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사실 이들에게 굉장히 혁명적인 말을 하는 거죠. 예. 너희가 너희들의 그런 것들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들을 너희들이 하지 말고 이제는 겸손하게 하나님이 너희 모든 죄를 다 갚아주지 않았느냐. 너희 빚을 모두 탕감해 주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너희들도 다른 사람의 것들을 탕감해 주라. 굉장히 쉽지 않은, 인간에게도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주님의 그 가르침은 분명하고, 근데 이런 원리대로 우리가 살면 우리 삶이 훨씬 좋아집니다. 네. 그렇다고 막 이렇게 막 무조건 탕감해 주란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지혜롭게 적절하게 이렇게 해야겠죠. 빚에 대해서는. 근데 죄에 대해서는 정말 특별히 우리가 사실 죄가 더 큰 거잖아요. 그래서 그 죄에 대해서 용서를 해야 되는데 우리 삶을 살면서 이게 용서가 잘 안 됩니다. 사람이. 그죠? 네, 시간이 흘러가면서 우리 믿음이 성장하면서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이러면서 우리가 성장하는 거거든요. 자, 그럼 계속해서 이제 말씀 보겠는데, 성경 말씀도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리뷰를 다시 한번 해주는 거예요. 지난주에 한 것도.
이렇게 6장 12절에 이렇게 써 있어요. 아, 우리가 쓰는 성경은 새번역 성경이에요. 모르니까. 그래서 옛날에 개역개정도 좋은데 저도 개역개정 많이 썼는데 이제 우리 젊기도 하고 또 새로운 친구들이 알기 위해서는 이렇게 새번역 성경도 이렇게 한국 교회에서 다 인정해주고 있는 성경이기 때문에 좀 더 현대적입니다. 그래도 옛날 거예요. 새번역도. 요즘에는 진짜 좀 더 현대어로 나온 성경들도 있더라고요. 성경은 참고로 얘기한다면 읽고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근데 옛날 성경은 읽고서 이해하기가 너무 어려워. 그래서 목사들이 좀 더 이렇게 뭐라고 할까? 조금 좋은 편에서 있죠. 왜냐 공부했으니까 이게 무슨 뜻인지 알잖아요. 근데 성도님들은 읽으면 이게 무슨 뜻인지 목사님한테 물어봐야 되고, 근데 새번역 성경은 그나마 좀 괜찮습니다. 아, 이런 뜻이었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성경을 개역개정도 뭐 쓰셔도 괜찮은데 그 성경을 좀 더 깊이 있게 알기 위해서는 새번역 성경을 좀 읽으면 훨씬 도움이 됩니다. 중국에서는 그 신이번이라는 성경, 제가 요즘에 좀 쓰기도 하고 가끔 안 쓰기도 하는데 그런 성경이 또 있어요, 따로. 예. 그래서 우리말로 하면은 그게 이제 그 새번역 성경이에요. 새번역 성경에는 우리가 금방 한 것처럼 똑같이 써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근데 우리에게 이제 죄란 개념이 강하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빚으로 바꾸진 않았어요. 예, 빚으로 바꾸진 않았지만 이제 원어적으로는 그렇다. 그리고 영어 성경, 중국어 성경 다 빚으로 써 있다. 요 정도는 우리가 알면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주기도를 하는 사람의 이제 자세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아담적 삶의 태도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삶이 된다 얘기했어요. 아담적인 삶의 태도는 뭡니까? 내가 하나님처럼 되는 거고 하나님을 떠나는 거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이 없어도 내가 이렇게 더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사는 거거든요. 그리고 정말 결국에는 그런 태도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유토피아, 에덴에서 이렇게 쫓겨나게 됐죠. 지금 이제 우리 고통받는 게 다 그런 건데, 우리가 이 땅에 와서도 사실 그런 태도로 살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우리 하나님께 기도도 하고 하나님 의지하지만 우리 안에 아주 근본 속에는 하나님보다는 뭔가 내 힘으로 해야 될 것 같고, 물론 하나님이 우리의 힘으로 하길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혼자 막 그런 게 아니라 기적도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 속에 기적이 일어나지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한테 기적이 일어나진 않더라고요. 제 경험상으로는. 성경도 그렇게 계속 그렇게 내용을 얘기하고 있고, 근데 열심히 살아가는데 우리가 안 되는 것들 있잖아요. 그죠? 극복할 수 없는 것들이 우리 안에 있어요. 내 성격도 있고 삶의 태도도 있고 어떤 내 약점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하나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이 이걸 바꿔주시고 새롭게 하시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삶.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할 때 이런 태도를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잖아요. 이렇게 나에게 빚진 사람, 나에게 죄진 사람 용서하는 것도 일반적인 인간의 개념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예수님 없이 살 때 용서가 어디 있어요? 원수 갚아야 된다 생각했거든요. 저도 예수님을 처음에 만났을 때도 그때 생각나요. 예전에 저희 아버지가 회사에서 사고로 돌아가셨거든요. 그때는 이 사고의 원인자를 찾아가지고 내가 처단하리라 <laughs> 이런 마음을 제 안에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다 지나간 일이고 이렇게 찾을 수도 없고 그렇지만 마음으로 이제 용서하고 인간은 나도 누군가에 그렇게 또 상처 줄 수 있는 사람이니까. 근데 주님께서 그런 걸 용서해 주셨으니까 그거를 내 마음에 담고 있으면 내가 나쁘더라고요. 그 사람은 그 사람대로 잘 살아요. 근데 내가 마음이 안 좋아. 그 분노와 이런 것들이 내 삶을 막 흐트러 놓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 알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이렇게 바꿔 나가고 있습니다. 저도 많이 바뀌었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삶이란 무엇인가? 이 겨자씨 같이 작게 시작해서 새들이 와서 이렇게 쉴 수 있는 그런 나무가 되어져가는 삶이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그리고 누룩 같아서 나는 별거 아닌데 나를 통해서 전염이 되는 거예요. 우리도 좀 사실 그런 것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거든요. 이렇게 우리 교회가 누룩 같은 역할을 한 거죠. 그랬더니 유학생들한테 복음이 흘러가서 지금 여기 수련도 하나님 믿고 있고, 그리고 짜샤도 믿고 있고, 료찡도 믿고 있고, 이제 이사벨도 오고, 예, 이게 산통도 이제 하나님 조금씩 알아가고 있고, 요번에 또 새로운 친구들이 또 연결돼가지고 저는 엄청 바빠지게 됐습니다. 근데 너무 감사해요. 와가지고 우리 같이 시간 보내고 다 저랑 만나서 공부하기로 했어. 그것만으로도 기적 같은 일입니다. 예, 작년에 그렇게 연결된 사람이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또 하나님이 그렇게 연결시켜줘서 기도해 주세요. 지금 그 월요일 날은 누구를 만날 거냐면 그 몽골에서 온 형제를 만날 거예요. 친구들이더라고요. 아마 그 친구가 대표로 저한테 연락한 것 같고, 만나서 이 친구하고 또 소통이 좀 돼야겠죠. 한국어 잘 못하는데 어쨌든 손짓발짓해서 한국어 가르쳐주면서 또 믿음의 길로 인도하려 생각하고 있고, 베트남 친구들은 반응이 없어요. 근데 이 친구들이 좀 반응해서 연락을 줬으면 좋겠다. 이제 사실 제가 어제 만나자 했는데 어제 다 토요일이니까 일정이 있고 그래서 연락 안 한 것 같아서 제가 한 번 더 연락을 줄 겁니다. 근데 한 번 더 연락해서 반응이 없으면 어쩔 수 없죠, 뭐 저도. 지금 꽉 찼어요. 거의 수요일, 목요일까지 꽉 차가지고 이렇게 지금 금요일 조금 여유 있고 목요일 조금 여유 있는데 그때 만나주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걸 통해서 목적은 뭡니까? 한글만 가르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들의 삶이 변화되어지는 거고, 그 삶이 좋아지는 거고, 소망 있는 삶이 되는 건데, 이렇게 그 핵심적인 열쇠는 사실은 한글 공부도 아니에요. 예수님이지. 예수님이 정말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 안에 살면 우리 삶이 균형이 있어지니까 한글 공부도 열심히 하게 되고 인생을 가볍게 생각하지 않고 열심히 살다 보면 그런 열심 속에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길을 열어주신다고. 저도 그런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나누는 거고.
예. 근데 인간 어떻게 했습니까? 얘기했죠. 산업혁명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풍요로운 삶을 이렇게 살기 위해 노력했는데 결국에는 누구의 그런 배만 불려줬어요? 지주, 기업가, 자본가만의 배를 불려줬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하면 안 돼. 그래서 바꾸자는 게 공산당 혁명이었어요. 프롤레타리아가 지배하면, 노동자가 이렇게 지배를 하면 세상이 바뀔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새로운 계급이 생겨났죠. 당원 이런 사람들이 나타나가지고 사실은 노동자를 다시 농민들을 이렇게 힘들게 하고 있죠. 이렇게 이론은 제가 중국에 있었기 때문에 이론은 잘합니다. 뭐냐면 어느 날 유토피아가 될 거고 이건 다 과정이다. 그래서 기독교도 막 받아들이고 해요. 근데 받아들이는데 100% 믿는 건 아니야. 이건 과정이다. 어느 날 다 없어지고 우리의 사상만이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사회주의 사상으로 이 공산주의 사상으로 가고 있는데 사실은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소련의 몰락과 그리고 러시아 같은 나라들. 러시아도 사실 완전 사회주의는 아니에요. 사회주의 국가인데 중국, 우리가 가까이 있는 중국 보면 현실은 굉장히 부패도 많고 사실 요즘에 좀 마음이 아픈 일이 좀 많이 있습니다. 한국도 사실은 민주주의는 좋으니까 한국도 지금 우리 마음 아픈 일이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뭐 그게 사실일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중국 관련된 유튜브도 좀 보거든요. 근데 요즘에 이렇게 음식 문제를 막 다루더라고요. 먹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중국에서. 마음이 아파요. 제가 있을 때만 그렇지 그 정도 아니었거든요. 과학이 발달되지 않으니까 그때는 그래도 그냥 뭐 괜찮았어요. 시장에서 사는 물건들은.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이렇게 그 안에서 살아가는 크리스천들 얼마나 힘들까. 좋은 친구들이 많은데. 그래서 제가 이해해요. 그 친구들이 자기가 심어서 먹더라고. <laughs> 그리고 야채도 이렇게 정말 되게 신경 써가지고 깨끗이 씻어가지고 먹고, 저희가 살 때는 좀 잘 몰랐거든요. 근데 그때는 그래도 심하지 않았는데 지금은 좀 더 심하다. 그러니까 사람의 욕심이 세상을 망칩니다. 이렇게. 어떤 사람이 계속 상처를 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언제부터 시작했다? 아담이 하나님을 떠나면서부터. 아담이 그러잖아요. 하와한테. 너 때문에, 하나님 저 하와 때문에 제가 이거 선악과 먹었어요. 그리고 이게 사람이 마음이 어땠습니까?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고 내 유익을, 길을 여는 게 이게 태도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누가 바꿀 수 있을까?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짜 바꿀 수 있고, 이런 세상 속에 우리가 어떻게 균형을 잡아가면서 나의 가치관을 잘 이렇게 세워나갈 수 있을까? 이것도 정말 예수님만이 그렇게 하실 수 있다는 거를 저는 예수님 믿으면 믿을수록 깊이 있게 지금 깨닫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치는 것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바리새인 같이 소극적인 경건주의에서 벗어나라. 우리도 교회 다니면서 이 겉만 이렇게 막 거룩할 수 있어요. 특별히 청년회 때 아주 거룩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열심이 정말 뜨겁거든요. 청년회 때 진짜 뜨겁고 막 수련회 가면 마음이 막 뜨거워져서요. 근데 사실은 저도 청년회 시절 지났지만 돌아오고 나온 이후에 나의 연약함을 발견하면서 또 무너지는 나를 발견하면서 또 고통 속에 빠져들죠. 이게 한순간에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저희 이제 나이가 들었으니까 알죠. 시간이 걸리는구나. 네. 그래서 이렇게 나를 너무 신뢰하지 마십시오. <laughs> 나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걸 인정하고 그렇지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한 걸음씩 걸어가겠다. 그러면 언젠가는 하나님 안에서 내 삶이 정말 균형 있는 삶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사랑할 때 이런 일이 되고요. 얘기했죠. 맘모니즘에서 벗어나자. 세상은 맘모니즘이 이게 돈에 관계된 거예요. 세상은 정말 돈이 중요하거든요. 그렇지만 우리가 돈도 물론 필요합니다. 저도 뭐 싫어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필요하지만 그렇죠. 이게 주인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거 벗어나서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또 기대하고 기도하고, 돈을 안 내는 것도 되게 많잖아요. 우리 이 세상 속에서. 그래서 이웃을 적극적으로 사랑합시다. 세상은 이웃을 이용해서 자기 유익을 취해요. 그게 문제잖아요. 프롤레타리아를 통해서 공산주의 사상으로 뭔가 해나가겠다. 민주주의도 사실은 뭔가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가겠다 하는데 거기에서 가장 다 문제는 뭐예요? 이웃 사랑이 부족하죠. 그죠? 유익을 위해서 희생해도 되고. 사실 지금 뭐 이렇게 뭐 정치적인 거 제가 좋아하진 않지만 미국의 경제가 돌아가는 것도 다 지금 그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서고 나서 이렇게 세계가 다 아파하지만 그 사상이 다 거기 있어요. 크리스찬이고 뭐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있지만 지금 시대는 자국주의적으로 이제 변하는 시대고 이런 것도 알아야 돼, 우리가. 세계가 그렇게 흘러가고 있구나. 이거는 뭐 우리가 멈출 수는 없어요. 근데 기도할 수 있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지금 도와주십시오. 이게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요. 기도하고 적어도 내 삶 속에서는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고 이렇게 고민하면서 이렇게 그런 방향으로 쫓아가는 게 아니라 그래도 친사회적으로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방향으로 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기뻐하신다니까요. 그럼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그런 사람하고 또 나중에 뭐 우리 아직 결혼 다 안 한 청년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또 결혼도 하게 되고 또 그런 사람하고 같이 살다 보면 삶이 자연스럽게 행복해지는 거예요. 근데 사실 우리 이미 결혼한 우리들은 그런 경험을 안 해본 경우가 많죠. 그리고 그냥 자연스럽게 살다가 이제 하나님 만난 그것도 은혜이긴 하지만 조금 더 좋은 거는 정말 깊이 있게 하나님을 알고 또 그런 공동체 속에서 하나님 정말 신실한 또 믿음의 사람을 같이 만나면 훨씬 우리의 삶이 유익하고 행복하다. 이게 그런 친구들 좀 많이 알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중국 친구도 그렇고 한국에서 결혼한 친구들도 그렇고 뭐 또 살다 보면 또 이렇게 힘들기도 하지만 적어도 현재 모습을 보면 이렇게 마음이 훈훈합니다. 아, 잘 살고 있구나. 이렇게 살고 있구나. 이러면 되지. 제자들의 또 제가 삶을 깊이 있게 아니까 그렇게 사는 모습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들의 지나온 세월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니까. 하나님이 정말 이렇게 돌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얘기했죠. 용서에 빚진 자로서 용서하라. 용서에 대한 기도는 동시적인 것의 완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용서해 주셨고 지금 저도 용서하겠습니다. 저도 용서하는 것 좀 제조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우리가 얘기하고 있고, 또 이렇게 똑같이 얘기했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예. 그런데 성경에 이런 비유가 있어요. 용서하지 않은 1만 달란트 빚진 자. 딱 근데 이 세상 사람들이 이렇다는 거예요. 자, 임금이 자신의 빚을 탕감해 줬습니다. 그렇죠? 이게 성경을 좀 읽어보셨으면 이 마태복음 말씀이에요. 이게 기억이 날 거예요. 자신에게 근데 나도 탕감 받았잖아요. 근데 자신한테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지 않았다. 이 데나리온 하나가 하루치 우리 일하는 거니까 100데나리온이면은 뭐 쉽게 표현하면 한 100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 100만 원 정도. 그죠? 아니지. 아니, 1000만 원 정도 되는 1000만 원 정도. 1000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 100데나리온이니까. 예. 크죠. 지금도 엄청 큰 돈이잖아요. 그죠? 예, 예. 그냥 일반 직장 이제 하루 일하면 한 10만 원 정도 일반 직장, 뭐 노동하시는 분도 더 받지만 이렇게 1000만 원. 근데 자기는 더 많은 몇 억을 탕감받은 거예요. 임금으로부터. 그랬으면은 탕감해야 되잖아요. 근데 탕감할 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금이 화가 난 거죠. 나한테 이렇게, 근데 이렇게 더 가난한 사람을, 더 힘든 사람을 네가 이렇게 탕감해 주지 않아? 그러니까 옥에 가두죠. 마태복음 18장 35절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각각 진심으로 자기 형제 자매를 용서해 주지 않으면 나의 하늘의 아버지께서도 너에게 그와 같이 하실 것이다. 그렇게 탕감해 주지 않으면, 용서해 주지 않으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이렇게 살아가면서 이렇게 좀 뭐라고 할까, 좀 깊이 있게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사실 인식이 잘 못해요. 뭘 인식 못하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우리를 죄를 용서하신 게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를 우리가 잘 몰라요. 그때 당시에 사람들은 조금 예수님의 그 처참함을 봤으니까 이 내 죄 때문에 죽었다는 걸 깨닫고, 그 중에서 누가 알았냐면 제자들이 알았어요. 제자들이. 이렇게 요즘에 더 초슨이라는 그런 이제 미국에서 지금 만드는 드라마가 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이제 지금 사부작까지 나왔는데 사부작의 그런 게 한국어로도 다 번역이 나오니까 이렇게 자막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수님 영화도 있는데 예수님 영화보다 좀 더 디테일하고 디테일하다는 걸 좀 더 이렇게 좀 잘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생각하지 않았던 근데 그냥 하지 않거든요. 자료들을 다 수집해서 지금은 신학이 많이 발달됐어요. 그래가지고 역사적으로 발달됐고 신학이 더 많이 예전보다 예수님 영화 만들 때보다 훨씬 발달돼서 기술도 많이 발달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상황과 이런 것들을 아주 너무 잘 만들었어요. 근데 정말로 이 예수님의 그런 그 마음이 너무 절절하게 이제 사편에서 이제 나사로를 살리는 것들 이 장면이 나왔는데 제자들이 몰라요. 왜 이런 일을 하는지. 예수님이 너무 슬퍼요. 나사로가 죽은 것도 슬프지만 예수님이 그렇게 3년 동안 데리고 다니고 이제 십자가에 질 건데 그 예수님도 굉장히 인간적인 모습도 나타나요. 하나님이잖아요. 그런데 죽음을 앞에 두고 굉장히 고뇌하는 모습들도 이렇게 표현하면서 그것이 쉽지 않고 얼마나 큰 고통인지. 우리랑 똑같은 몸을 가지신 분이거든요. 하나님이시지만. 그러니까 우리 똑같은 감정이 있고 똑같이 슬퍼할 수 있고 똑같이 힘들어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걸 너무 잘 표현했어요. 이렇게. 이 제자들이 이해를 못하죠. 아, 이분이 뭔가 혁명을 일으켜가지고 로마를 뒤집어 엎고 영광의 이스라엘, 솔로몬 시대의 이스라엘, 그리고 다윗 시대의 이스라엘을 만들 줄 알았단 말입니다. 이거를 기대하고서 예수님을 쫓아다닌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가는 길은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사람 살리는 거 너무 놀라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거기 보면 유다가 이렇게 우리가 이제 혁명을 일으킬 수 있겠다. 이런 일은 세상에 일어나는 일이 아니니까 이걸 통해서 혁명을 일으킬 수 있겠다. 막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 예수님의 길을 가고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제사장이나 이런 사람들은 다 이렇게 긴장하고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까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겠다. 그러면서 방관하는 뭐 이렇게 그런 문제를 이렇게 자기의 이권과 그것도 되게 잘 표현해서 빌라도 예수님을 죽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거든요. 그런 이유, 그런 상황들 이런 것들도 아주 세밀하게 제가 설교를 통해서만 알려줄 수 없는 그런 것들도 다 있더라고요. 네. 그런데 이걸 모르는 거예요. 지금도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지금 모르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으니까 이제는 너희가 내가 다 주인이고 네가 가진 게 모두 다 내 거고 그러니까 너희들도 탕감해줘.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경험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희년이라는 게 있어요. 희년은 50년에 한 번씩 와요. 그래서 이 희년이 가까이 오면 사람이 돈을 안 빌려줘요.
왜 그런지 아세요? 희년에는 탕감해주는 때거든요. 50년 딱 되면은 이스라엘 민족 사람들은 탕감해줘요. 이스라엘 민족 안에서만. 자기들 민족 안에서만. 그래도 그 민족 안에서만 그래도 그렇게 화목하게 사는 게 어디예요? 이렇게 그렇지 못하잖아요. 그래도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는 있죠. 이렇게 아쉬운 거는 예수님을 모른다는 게 가장 큰 아쉬움이에요. 그 율법주의에 빠졌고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을 세워서 선포했고 사실 초기 기독교인들 다 유대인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정말 참된 진리로 나온 사람들도 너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사실 많은 유대인들은 예수님도 알지 못하고 여전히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을 때 단지 유대인들 안에서만 얘기한 건 아니겠죠. 이제 그러니까 우리에게 적용되는 거는 이렇게 이제는 우리 기독교인 안에서만 아니라 기독교를 벗어났어도 이 용서가 잘 안 돼요. 근데 우리가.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당장 용서하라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안 될 수가 있거든요. 저도 안 됐었거든요. 시간이 걸리고 우리 마음이 충분히 성장하고 나의 상황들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마음의 여유도 생기고 그런 과정 가운데 우리가 더 견고하게 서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작은 것부터 하면 돼요. 작은 것부터. 작은 것부터 시작하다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가십니다. 저도 사람이니까 저도 씨름이 없겠어요. 저도 씨름이 있죠. 근데 하나님 이렇게 만들어 가신 걸 느껴요. 아무래도 목사하고 CCC 간사하고 유학생들 돌보고 막 그러니까 하나님 친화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저는 되게 운이 좋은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우리 성도님들보다는 더 조금 이렇게 하나님 친화적인 삶이 무엇인지 더 확실하게 팍팍 와닿는 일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사회 속에 살다 보면 그런 일이 좀 적을 수도 있고, 그런데 또 그 안에서도 저도 뭐 이런 일을 하기 전에 보면 잘은 모르겠지만 그런 은혜들이 있어요. 아, 그러면은 하나님 은혜 받고, 아, 이렇게 하나님 은혜네. 그래서 금방 잊어버려. 수련회 가서 막 뜨거워지고 막 헌신하고 막 그랬다가 마음속에, 아, 이거 내가 잘못한 거 아니? 이런 생각이 막 들고, 그런데 놀라운 거 하나님이 그거를 그냥 막 버리게 하시진 않더라고요. 언젠가는 모르지만 언젠가 그거를 이렇게 또 그렇게 살게 하시는 것들을 이렇게 또 많이 보고 또 경험도 합니다. 그래서 적극적이고 실제적인 약속의 다짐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 단지 그냥 여기 보면 술, 담배, 제사 안 하는 것만이 아니라, 예, 뭐 이런 것들을 나중에 우리가 이제 더 설명하게 하겠지만, 예, 이거는 뭐 소극적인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는 뿐만 아니라 하늘에 계신 거룩하신 아빠 하나님의 통치를 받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아빠라고 얘기했죠. 그죠? 그때 당시에 아빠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겠습니다. 근데 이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저도 한 예수님 믿고도 한 20년 걸린 것 같아요. 하나님 완전한 통치를 받겠습니다. 네. 지금도 뭐 싸우죠. 자꾸 제 의가 막 설려고 그러고 그럴 때마다 이제 하나님께 자꾸 내려놓는. 네. 막 생각해 이번에 막 연락할 때도 아, 내가 이렇게 하면 더 좋지 않았을까 인간적인 생각이죠. 예, 그러다가 아, 아닙니다. 하나님 하여튼 노력했고 그리고 그 다음 지혜 주셨으니까 그렇게 할 건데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이런 마음들을 더 갖게 되고 우리 생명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세요. 기도해야 되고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저에게도 죄 지은 자를 용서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기도문에 나오는 내용들이잖아요. 우리 지금까지 살펴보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 통치를 받겠습니다. 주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아빠. 그리고 저 날마다 우리 성도님들에서 기도하거든요. 하나님, 우리 성도님 이 기도를 똑같이 합니다. 날마다. 근데 이제 주기도문을 그대로 외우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에게 날마다 필요한 것들을 주님 공급해 주십시오. 이게 날마다 기도해요. 왜냐하면 매일매일 공급하심이 있어야 되니까. 물론 하나님이 우리가 깜빡 잊고 안 해도 공급해 주시는 분이에요. 근데 마치 만나를 하늘에서 매일 내려줬던 것처럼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께 이렇게 나아가야 되잖아요. 만나를 거두러 나아가는 불편함이 있지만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은 기뻐하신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 그것 때문에 우리랑 교제할 수 있거든. 하나님의 인격이라고 늘 말씀드렸죠. 그냥 생각하는 우리가 굉장히 그 이방신에 많이 익숙해져 가지고 인격이라고 보기보다는 나와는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내가 뭔가 이렇게 하나님 비율을 잘 맞춰야지 우리를 도우실 것 같은 그런 분으로 우리가 굉장히 오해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절대 그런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물론 그분의 뜻에 따르는 걸 너무 기뻐하시지만 때로는 우리가 그렇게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를 돌보시는 그런 분이다. 예수님의 복음서를 잘 읽어보십시오. 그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 죄 용서해 주세요. 우리 날마다 죄를 짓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침에 시작할 때 기도하고, 기도를 시작하고 주의 말씀도 잠깐 보고, 제가 이제 말씀을 아침에 잠깐 보내거든요. 이렇게 보내줄게요. 이제 앞으로. 이렇게 보면 그냥 아주 그냥 창세기부터 왔기 때문에 지금 레위기 때문에 좀 어렵긴 하지만 그렇게라도 보라는 거예요. 잠깐이라도 보고 뭐 큐티할 수 있으면 큐티하면 더 좋고, 하루를 마무리할 때 잠깐이라도 기도하고, 이 습관이 잘 안 되는데 하면은 좋습니다. 그러면 하루의 삶이 굉장히 이렇게 좋고 잘 마무리할 수 있고 잠도 잘하고요. 다음날 아침 또 일찍 일어나 삶을 살아갈 때도 또 이렇게 기대가 됩니다. 하나님이 내 삶을 갖다 어떻게 인도하실까? 이거는 뭐 제가 줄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이거 경험을 통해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봐야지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용서할 수 있는 용기도 생기고 그렇게 또 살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네, 오늘은 말씀이 좀 일찍 끝나겠네요. <laughs> 같이 생각해 볼 건데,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을 감사하며 타인의 죄를 내가 용서해 주고 있나요?
그리고 내가 용서를 구하거나 용서를 해야 될 사람은 누구인가? 특별히 오늘 이 주일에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생각해보고 묵상해보고 또 그렇게 이렇게 주님 기억하면서 한 주를 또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제가 이렇게 음악을 틀어드릴 테니까 함께 잠깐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함께 모여서 이렇게 주님 예배를 드렸습니다. 주님, 이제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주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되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빚이 갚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우리에게 빚진 자, 우리에게 또 죄를 정말 진 자들, 아버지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용서하며 살아가기를 이 시간에 다시 한번 다짐하기도 하고 또 구하기고 또 간절한 소망으로 우리 마음속에 심습니다. 하나님, 한 주 동안 살아갈 때 여러 가지 또 일들이 있을 텐데 우리 용서하고 사랑하고 인내하고 그러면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주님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주님을 만나겠사오니 주님을 의지하겠사오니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놀라운 손길을, 신실한 하나님의 손길을 생생하게 경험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예수님을 믿고 또 그 죄사함 받고 은혜 받은 것을 기억하며 그 크신 은혜를 받은 것을 기억하며 이웃을 사랑하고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기적 같은 은혜들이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